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구월 십일일 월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겸손할수록 좋은 일이 생깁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나눈다면 몇 배의 행운으로 되돌아옵니다. 차분하게 절제하고 있으면 절로 해결될 것입니다. 연애운, 신중함을 다르게 표현하면 우유부단함입니다. 쓸데없는 고집과 의심으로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눈앞에 나타난 사랑을 놓치지 마세요. 금전운, 무리를 만드는 것보다는 여러 사람들과 자유롭게 어울리는 편이 좋겠습니다. 분주한 것에 비해 별 소득은 없습니다. 그 대신 돈으로는 살 수 없는 여러 가지 깨달음을 얻게 되실 겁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소띠분, 성실하고 끈기 있게 노력한 만큼 기분 좋은 일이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박수를 쳐주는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끝까지 힘내세요. 연애운, 신호가 옵니다. 연락 빈도가 잦아지고 서로의 얼굴을 보는 날들이 늘어갑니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사랑의 인연이 들어올 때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금전운, 목표를 향해 묵묵히 노력하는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과도한 활동은 자제하는 편이 낫습니다. 지치지 않고 이대로만 나아간다면 하늘도 감동하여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호랑이띠분, 혼자보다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작은 의견을 모으고 모아 커다란 뜻을 세우세요. 혼자서는 힘든 일이 함께 한다면 수월하게 해결될 것입니다. 연애운, 설렘 가득한 하루입니다. 만남이 즐겁고 기분이 좋습니다. 이대로면 새로운 사랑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행복한 기세를 몰아 망설였던 마음을 먼저 고백해 보세요. 금전운, 사람들과 부딪힙니다. 의견 충돌이 생깁니다. 적절한 대화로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감정 소모가 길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토끼띠분, 시작은 좋으나 조심히 진행한다면 바라는 결실을 이룹니다. 마음을 굳게 먹고 체계적으로 나아간다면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연애운, 속도는 느려도 천천히 전진하세요. 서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모습입니다. 서로에게 세워진 벽을 허무는 마음으로 천천히 천천히 알아가면 되겠습니다. 금전운, 지금은 그럭저럭 괜찮지만 앞으로 상황이 불리해집니다. 이제부터라도 언행을 삼가하고 자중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혼자서 자기 개발에 힘쓰면 아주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용띠분, 굳이 나서지 않아도 실력과 재능을 알아주는 사람이 생겨 발탁됩니다. 바람 불지 않아도 향기로우니 조급해하지 않고 차분하게 일을 진행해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귀인의 도움을 통해 사랑의 결실을 맺습니다. 사람들과의 만남이 즐겁고 활기가 돕니다. 주저하지 말고 상황이 이끄는 대로 따라가세요. 금전운, 상황이 좋아지고 있으나 아직은 내실에만 집중을 할 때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기반을 쌓고 나서 새로운 도전을 해도 늦지 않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뱀띠분, 잠시 여러분의 주장을 굽히고 이끌어가는 편이 좋습니다. 일단은 분쟁을 멈춰야 합니다. 마음이 답답하지만 손해를 줄이기 위한 최선의 방법입니다. 연애운, 정확한 표현이 필요합니다. 우물쭈물 애매모호한 대답은 상대방을 지치게 만듭니다. 표현하지 않고서는 진심을 알 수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금전운, 부족한 점을 적극적으로 찾아 고친다면 성공합니다. 신경 쓰이는 사소한 문제들만 잘 처리한다면 성공의 길이 활짝 열릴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말띠분, 겸손하되 동시에 위험 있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실력을 인정받는 날이 옵니다. 그 자리에서 묵묵히 할 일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더욱 돈독해집니다. 서로를 감싸 안아 하나가 됩니다. 화합이 이루어지고 삐걱거리던 관계가 예전처럼 안정적으로 되돌아갑니다. 금전은 원하는 결과가 쉽게 나오지 않아 초조할 수 있습니다. 너무 큰 기대하지 않고 여유로운 마음을 갖는 편이 좋겠습니다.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미루지 않고 빠르게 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양띠분, 누군가를 도와줄 때 당장은 손해이지만 다른 방면에서 분명 좋은 일이 생깁니다. 먼저 누군가의 귀인이 되어 자비를 베풀어 보세요. 자비는 분명 행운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연애운, 주변인들의 도움을 통해 어려움을 극복합니다. 우연한 계기로 다시 예전처럼 활짝 웃을 수 있게 되실 겁니다. 도움의 손길을 감사하게 잡아보세요. 금전운, 어려운 상황으로 고민하고 있던 중에 귀하고 능력 있는 사람을 만나 도움을 받습니다. 문제를 겪고 있다면 그 분야의 전문가를 만나 조언을 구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원숭이띠분, 대인관계에서 구설과 소란이 있을 수 있으니 신중하게 처신해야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조언이나 도움을 청한다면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연애운, 소원이 이루어지기 직전입니다. 더 간절한 마음으로 노력하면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성사될 것입니다. 성공한 뒤에 행복한 나의 모습을 떠올리며 열정을 충전하세요. 금전운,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동시에 어려움도 생깁니다. 일희일비하기보다는 힘을 내어 노력하면 곤경을 면할 것입니다. 곤경을 딛고 성장할 수 있는 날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닭띠분, 처음에는 많이 곤란합니다. 구설도 많고 시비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에 굴하지 않고 더 꿋꿋하게 나아간다면 원하는 바를 이룰 것입니다. 연애운, 평소와 같은 하루입니다. 특별한 소식 없이 하루가 흘러갑니다. 대체로 평온하고 안정적이지만 마음 한편의 답답함도 동반될 것입니다. 금전운, 거의 다 왔지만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여유 있는 몸과 마음으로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분명 여러분 앞으로 행운의 비둘기가 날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개띠분, 처음은 더디고 어렵겠으나 중심을 잃지 않고 나아간다면 어려움이 해결됩니다. 극적인 해결보다는 조금씩 원만하게 풀어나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여유 있는 몸과 마음으로 희망의 날을 기다려야 합니다. 상대의 기분과 행동을 살피며 사랑을 먼저 베풀어 보세요. 금전운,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다면 위기는 모면합니다. 이번 기회는 불리하니 포기하고 다음 차례를 기다리며 준비하는 편이 낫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돼지띠분, 답답한 상황으로 곤란하던 중에 우연한 만남으로 도움을 얻습니다. 혼자서만 고민하기보다는 여럿이서 상의하여 조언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마음을 가다듬고 기도를 하면 좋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소원을 빈다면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하늘의 감흥을 받는 시기이니 보다 정성을 다하면 더욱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금전운, 생각보다 별로일 수 있습니다. 이상한 낌새가 느껴지면 방향을 틀어 다른 쪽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상과 현실이 다를 수 있음을 꼭 기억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